아, 아, 지금 복도에 복싱 선수, 복싱 선수가 나타났습니다. 현장 지원 바랍니다.
아, 또 시작인 건가?
Blue corner 백사십삼 파운드 마이클 타이슨이 인정한 한국 복싱계의 히어로, 십사 전 무승 십사 패 십사 케이오 케이의 강철 펀치.
십사 패면 전패잖아. 뭐가 강철 펀치야?
링 위의 crazy dog 로버트 킹.
그만! 그만! 음악 꺼주세요! 음악 꺼주세요!
내 앞길을 막지 마라. 내 길의 끝은 오직 챔피언 벨트만 있을 뿐.
고객님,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십니까?
챔피언, 챔피언, 타이틀! 세계 타이틀 매치! 나는 챔피언을 원한다. 화이팅!
이런, 만화를 너무 많이 봤네. 고객님, 죄송하지만 여기선 타이틀 매치를 하실 수가 없습니다. 나가주십시오.
뭐래? 그 말은 내가 챔피언의 자격이 될 수 없다는 말처럼 들리는군. 그렇다면 너도 나의 적일 뿐. 냉정한 링 위에선 오직 나와 적밖에 없다는 사실을 아직도 모르는가? 받아라! 눈보다 빠른 펀치를. <laughs>
펀치가 너무 다 보이잖아.
No, no. 제가 그렇게 알려드렸는데 아직 많이 부족하군요. 여기서 중요한 건 이유, 바로 이유라고요. 지금부터 제가 하는 모습을 잘 눈여겨보세요. 고객님, 지금 세계 타이틀 매치 준비 중이시죠? 그럼 저랑 스파링 한번 어떠십니까?
여기서 스파링을 한다고?
<laughs> 좋아. 결투를 원하나 애정은
에이!
던져! 타월을 던져! 이 승부 너무 위험해.
에이! 고객님, 고객님께서 세계 타이틀 매치를 준비하시기엔 실력이 조금, 아주 조금 부족하신 것 같아요. 조금 더 연습하고 오시는 건 어떨까요?
예, 감사합니다. 조금 더 연습을 하고 오겠습니다.
잘 보셨나요? 이렇게 고객에게 무언가 안 된다고 제지해야 하는 상황에서는 이유, 꼭 그 이유를 명확히 말씀해 주셔야 된다고요. 아시겠나요? 이유, 꼭 명심하세요. 얍!
뭐야, 주먹이 보이지 않아.
정말 CS에 미친 사람들. 에스텍.